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플레르입니다. 이 세계는 말이죠, 바로 가챠 세계입니다. 어떤가요? 잠깐만, 여기 친구들이 되게 그거 같다. Friday Funkin' Night 그거 같네요. <laughs> 어쨌든 다들 반갑고요. 이번에 열심히 꾸며볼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꾸며볼까나? 아이, 상상만 해도 너무 좋고. 자, 먼저 사용자 정의에 들어가서 어디 봅시다. 앞머리, 오! 하나씩 해볼까? <laughs> 이 옛날 스타일 말이야. 요즘 스타일은 말이야, 앞머리가 귀여운 게 유행이지. 어머, 얘도 귀엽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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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laughs> 파란머리. 그렇다면 이걸로 해주도록 하죠. 색상도 고를 수 있구만. 플레르의 머리색으로 해줘야지. 갈색. 뭐야, 앞머리만 이렇게 바뀐 거야? <laughs> 뒷머리는 긴 머리 해주고 싶은데, 아니면 묶은 머리나. 이건 무슨 머리지? <laughs> 나무 머리인가? <laughs> 깔끔한 단발로 가지 뭐. 포니테일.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어머! <laughs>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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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니테일 아주 임팩트 있고 맘에 들어. 백 헤어 이런 것도 있네. 아, 이게 긴 머리구나. 뒤쪽 머리를 없애고 백 헤어로 긴 머리. 잠깐만, 포니테일 빼야 되는구나. <laughs> 긴 머리 해야지. 와우, 요즘 트렌드는 요런 유니크한 머리지. <laughs> 이거는 뭐죠? <laughs> 욕심 부리지 않고, 오, 이거는 뭐죠? <laughs> 플레르 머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약간 플레르 같은 머리다. 여러분, 이게 뭐예요 도대체? <laughs> 이거 무슨 락커야? 헤드뱅잉이잖아. 어머, 깜찍하다. 어머, 깨비잖아. 어머, 묶은 것도 있어. 대박. 플레르는 딱 이 정도 길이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요. 일단 색상을 맞춰줄게요. 그라데이션도 되는구나. 우와, 대박. 아랫부분 밝게 하고 그 위에를 약간 어둡게 이렇게 해줄게요. 헉, 예쁘다. 우와, 뭐야, 이런 것도 있잖아. 귀엽잖아. 어머, 토끼귀 같은 건 없나? 귀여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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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해주고 싶다 이거. 헉, 어떡하죠? 어머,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나. <laughs> 플레르 캐릭터와 아주 다른 느낌으로 가버릴 텐데 이러면. 어머, 토끼도 있고. 헉, 이미 빠졌음. <laughs> 곰돌이도 있고.
오, 리본도 있다. 헉, 그러면 꽃도 있으려나요? 여러분 꽃으로 된 것도 있긴 한데 아, 조금 아쉬운 게 잘 어울리진 않네요. 어머, 어떡해. 이것도 너무 예뻐라. 예뻐서 반해서 그냥 이걸로 할게요, 여러분. <laughs> 안 되겠어. 너무 예쁘잖아. 포기할 수 없어요. 근데 얘는 머리색이랑 같이 가나봐. 조금 더 밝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색상 너무 예쁘잖아. 이번에는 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웃고 있는 것도 있고요. 화난 것도 있고요. 귀여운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 있네요. 이건 뭐야 갑자기. 이런 것도 있고요. 깡! 이런 것도 있네요. 얘 이쁘다. 얘도 청순하고요. 이건 뭐죠? <laughs> 아, 이런 느낌이네요. 오, 이런 입도 있어. 이건 뭐야? <laughs> 꽉꽉꽉. <laughs> 꽥꽥꽥. 사람이 동물이 될 수 있는 야! 이런 입도 있고요. 네! 이런 입도 있네요. <laughs> 후루룩 이런 것도 있고요. <laughs> 세상 절망스러운 빠바바바. 저는 무난한 이걸로 가겠습니다. 눈이 중요하지. 눈이 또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플레르는 약간 순둥순둥한 눈이기 때문에 그런 걸로 해줘야겠어요. 이미 스킨을 지금 하고 싶은 걸로 해버리긴 했지만요. 이건 뭐죠? <laughs> 아하, 놀랍고 당황한 눈. 오! 이런 것도 있네요. 어머, 이거 붙인 눈 같아. 우는 것도 있다. <laughs> 이런 것도 있고요. 어머, 이런 것도 있고요. 어머, 비장해. 눈 하나로 이렇게나 인상이 달라질 수가 있다. 오, 이건 너무 크다. 까리르 까리르. 엥. <laughs> 이런 표정도 있고. 우와, 이건 되게 눈이 입체적이다, 다른 거보다. 저는 이걸로 가도록 할게요. 색상 1이랑 3 고를 수 있네. 아래 눈동자는 살짝 밝거든요, 보통. 아, 이거 왼쪽 오른쪽이야? 어머, 오드아이야? <laughs> 아니, 이걸 똑같은 걸 해줘야지. 그죠? 복사해서 여기 붙여넣기. 이거 편하다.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 이번엔 모자입니다. 모자는 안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그치만 뭐가 있는지 궁금하니까 봐주도록 하죠. 어머! <laughs> 해바라기 귀엽고. 어머! <laughs> 요런 것도 있네요. 어머! 아이, 귀여운 거 진짜 많아. 어떡해. 안경도 있네요. 어머, 멋있고. 우와! 박사님 같아. <laughs> 눈썹. 여러 가지 있는데, <laughs> 그냥 무난무난한 동그란 눈썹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이건 무슨 눈썹이죠 도대체? <laughs> 아니, 이건 뭐죠? 할아버지인가요? 아니, 이건 왜 끊어졌죠 눈썹이? 스크래치인가요? 이건 뭐죠? 잠깐만, 이건 뭐야? <laughs> <laughs> 신령님인 줄. 페이스 워크. 얘는 뭔가요? 아, 얼굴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 어머, 깜찍해라. 별 예쁘겠다. 이건 좀 무섭다. 약간 빨강색으로 하면 빨간 마스크인가? 나중에 한번 해봐야 되겠다. 빨간 마스크. 충분히 가능할 듯. 귀엽게 별 하나 해줄게요. 색상은 노란색 해줘야지. 헤드도 보겠습니다. 여기도 별이 있네요. 아, 여기에 그러면 꽃이 있겠다. <gasps> 무조건 있겠다. 없을 수가 없지. 우와, 이것도 귀여워. 어떡해, 병아리. 너무 귀여워. 저 로블록스 캐릭터에 병아리 있잖아요. 얘 해도 되겠다. 노랑 병아리. 귀엽고. 오, 이거 약간 달의 요정 세일러문 이런 느낌인데? 오, 좋았어. 저는 별이 있으니까 요거는 달로 할게요. 얘도 노랑으로 맞춰줄까? 이번엔 옷이네요. 역시 기본이죠. 여기다가 약간 프릴 같은 거 해주면 좋겠다. 오케이. 바지 했으니까 이제 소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같은 색으로 맞춰줄게요. 벨트. 뭐야? 왜 벨트에 치마가 있어? 아니, 무슨 일이야? 이거를 왜 이제 알려준 거야? 아, 저는 또 청치마 좋아하거든요. <gasps> 무슨 드레스야? 웨딩드레스 같아. 우와, 진짜 웨딩드레스 뭐 다 있잖아. 뭐야, 웨딩피치 생각나. 웨딩피치. 이건 무슨 옷이죠? 어? 이건 무슨 옷이죠? 인어공주? 귀엽고 깜찍하게 요런 치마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라데이션 주듯이 하고 신발 중요하죠. 어머! <laughs> 부츠 봐, 귀여워. 뭔가 또 특이한 신발이 있을까 하여 이것저것 보겠습니다. 어머, 얘도 예쁘다. 어머, 귀여워. 얘도 예뻐. 깜찍해. 아, 심쿵이네요, 여러분. 얘도 색깔을 잘 칠해주도록 할게요. 약간 주황으로 해줄게요. 얘가 더 낫겠다. 양말입니다. 어머, 양말도 귀엽고. <laughs> 꼬리는 뭐죠? 어머, 이거 잘하면 구미호도 있겠어요? 꼬리가 무슨, 어머, 진짜 구미호 있잖아. 진짜 있어, 구미호. 와, 대박. 이럴 줄 알았습니다. 야, 구미호도 만들 수 있겠어요? 윙스는 뭐죠? 아, 날개. <laughs> 어머, 요정 같네요. 하지만 전 요정이 아니니까 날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요런 건 또 이쁘다. 이거 완전 플레르인데? 이건 해줘야겠다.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소품도 있네요. 뭐가 이렇게 많아. 언제 끝납니까? 어머, 마법봉이야? 어머, 우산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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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봐. 이 세계에서는 정말 안 되는 게 없을 것 같아. 다 될 수 있을 것 같아. 헉, 뭐야, 인형이야? 귀여워.
인형 같은 거 하나. 와, 뭐야, 토끼 인형이야? 귀여워. 꽃도 있어. 여러분, 토끼 인형 너무 귀엽잖아요? 너로 정했다. 토끼도 있고 병아리도 있고 <laughs> 다소 뭐가 많지만 어쩌겠어요. 다 갖고 싶은 걸. <laughs> 갖고 싶으면 가져야지. 이거 마음에 들었어요, 여러분. 이거 하늘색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gasps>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는. 어떡해, 너무 예뻐, 여러분. 플레르 캐릭터, 다소 변형된 플레르 캐릭터를 꾸며봤어요. <gasps> 너무 귀엽지 않아요? 다른 친구들 구경 갈까? 유아님, 구미호, 역시 구미호가 있었어. 저기 구미호님 그 꼬리도 있어요. 꼬리 달아주셔야죠, 구미호님. 어머, 하츠네미쿠? 오, 진짜 하츠네미쿠처럼 꾸몄다. 우와, 너무 웃기고. 이분은 약간 무서운데? 도망가자. 와, 이 친구는 완전 파스텔 톤으로 꾸몄다. <gasps> 예뻐라. 이쪽에도, 잠깐만. 얼굴이 파랑색. <laughs> 어머, 역시 다양한 세계입니다. 잠깐만, 뭐야, 이 친구는. 헉, 진짜 무서워. 약간 그거 같잖아요? 그 늑대인간 같은 그런 느낌인데? 깜짝 놀랐어. <laughs> 아이고, 현기증 난다. 꾸미느라 좀 힘들긴 했다. 근데 이제 뭐하지? 맞다! 다른 데 가봐야지. 어디 놀러 갈 데 없나? 학교 교실. 여기 들어가 봐야지. 도로로롱 도롱. 교장 사무실. 교장 사무실에 들어가면 교장 선생님이 있나? 와! 교장실이다. 교장쌤은 안 계시지만 나는 교장실에 앉는다. 그럼 내가 교장쌤 해야지. <clears throat> 얘들아, 내가 교장쌤이다. 공부 열심히 해라. 그럼 잠이나 한숨 자볼까? 대박, 수영장이다. 학교에 수영장 있어? 헉, 아니, 나도 수영할래. 꼬로꼬로꼬로꼬로꼬로. 어? 응? 응? <laughs> 물속과 바깥 세상이 똑같다. <laughs> 어쩜 이런 일. <laughs> 아, 수영은 아무래도 수영을 못해서 안 되겠어요. 뭐야? 이쪽으로 나갈 수 있잖아. 잠깐만. 나왔다. 우와. 친구야, 너 좀 짱인데? 이렇게 학교를 빠져나가는 거죠. 어떡해, 길을 잃었다. 빵빵빠방빠방빵. 어떡해, 못 가. 여러분, 어떡해, 나 그 친구 따라왔다가 길을 잃었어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학교를 조퇴했어요. <laughs> 이제 학교에 가고 싶어도 못 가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함부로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알았죠? <laughs> 들어가고 싶다.